감동맘. 네, 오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오늘 또 이렇게 이쁜 화분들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문의할 번호 짜잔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 전화로도 얼마든지 상담 가능하시니까요. 전화로 주문 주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63번부터 시작할게요. 네, 공방분 또 나와줬어요. 이제 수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서 네, 이렇게 네, 꽃들 아주 이쁘게 있고요. 이런 색감. 앞에는 이렇게 한 여인의 뒷모습을 하고 있네요. 파란색 드레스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뒤쪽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쪽으로 물 빠짐이 되겠죠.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63번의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이렇게 네, 요 아이 제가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네, 여기 내경 길이를 재겠습니다. 외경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내경은 약 8.2cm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가 9.5cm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다음 64번입니다. 64번. 이 아이 큰 아이를 전에 소개를 한번 해봤었죠. 네, 이렇게 바닥간 것 같아요. 이렇게 여인의 한 뒷모습 갈매기도 날아가고 있네요. 그죠? 여기 아, 이쁘네요. 이 화분도 뒤쪽입니다. 네, 이 화분도 금액은 65,000원. 크기는 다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위쪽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꼭 꽃이 안 많아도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고급진 느낌을 원하면 요 64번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죠? 또 화려한 걸 원한다면 63번도 괜찮고요. 네, 다음 65번입니다. 센치는 똑같습니다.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앞에 보면 이렇게 아래쪽에도 화사한 꽃들이 아주 많이 펴 있네요. 그리고 여인 뒷모습 나와줬고요. 쪽, 아래쪽, 뒤쪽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이 공방분은 너무너무 이뻐요. 네, 여기 65번이죠. 65번입니다. 다음 66번. 네, 금액은 65,000원 똑같고 센치도 거의 차이가 없이 똑같습니다. 는 66번이네요.
앞에 보면 여인이 머리를 묶고 있어요. 이렇게 네, 부케를 들고 아유, 결혼하러 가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이거 아이도 이쁘네요. 꽃들 이렇게 홈에 있어요. 여기 그리고 안쪽 이렇게 66번까지 봤어요. 제가 여기 두 개씩 한번 묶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트로 둬도 정말 이쁘겠죠, 여러분? 그리고 4개 함께 잡아 볼게요. 이렇게 4개 함께 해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67번 갈게요. 네, 67번은 이 아이들이에요. 네, 금액은 14만원이고요. 지금 이제 봄인데 겨울을 미리 대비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자아이 <laughs> 빵긋 웃고 있죠? 네, 추워서 귀마개도 이렇게 끼고 있어요. 여기 앞에 목도리 하고 있고, 예, 오랜만에 보는 이 방패연이라고 할까요? 요, 그죠? <laughs> 또 옛날을 또 되새기게 만드는 화분이네요. 여기 장갑은 벙어리 장갑을 끼고 있어요. 아래쪽 네, 신발 신고 다음 남자아이도 구경 갑니다. 요 모자 <laughs> 귀가 덮이는 이런 <laughs> 형태의 모자, 예전에 아주 많이 <laughs> 썼던 그런, 네, 그리고 이렇게 네, 얼레를 들고 있어요. 이제 연 날리러 갈 건가 봐요. 아우, 아주 주먹을 불끈 쥐고 연 날리러 갈 거예요 하고 있는 이런 아주 개구진 모습. 그리고 여기 발에는 여기 옷이 많이 해졌어요. 아주 많이 네, 놀았나 봐요. 이렇게 놀아가지고 무릎도 해져 있고, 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함께 해서 세트로 드립니다. 14만 원이고요. 제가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여자아이 기준으로 발에서 발까지 먼저 재보겠습니다. 재보니까 약 12.5cm 나오고요. 세로는 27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여자는 그렇고요. 남자아이는 발에서 발까지 한번 재볼게요. 14cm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 길이 한번 재볼게요. 세로가 남자아이가 키가 더 커요. 약 보이시나요? 여기 위에 네, 약 30cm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30cm. 67번 이렇게 네, 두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다음 68번입니다. 68번. 네, 여기 남자아이 여자아이 나와줬어요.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하하, 저 좀 데려가 주세요 하고 있어요. 남자아이도 허허허허 웃으면서 아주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네요. 나 안 데려가면 삐짐. <laughs> 네, 이렇게 화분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다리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좀 믹스가 되어 있는 아이네요. 네, 68번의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이런 화분도 있어요. 다음 69번이네요. 69번.
이 아이는 여자아이가 카레를 먹었나 봐요. 입 가쪽이 이렇게 노랗게 <laughs> 되어 있네요. 네, 아유, 입 좀 딱지 그러니. 행복해하고 있어요. 남자아이, 네, 엉덩이 나무 사이에 끼고 이렇게. <laughs> 아유, 정말 개구진 아이들. 옆에 이렇게 이쪽 한번 돌려볼게요. 색상은 이렇게, 네, 연두빛깔 나는 아이고요. 위에 테두리만 색깔이 살짝 다르네요. 69번. 요 두 개 함께 한번 잡아볼게요. 69번하고 네, 68번. 개당 가격 55,000원입니다. 다음 70번까지 왔습니다. 70번. 롱분 오랜만에 나와줬어요. 요런 형태의 롱분 오랜만이네요. 얘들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요. 네, 70번이고요. 금액은 50,000원입니다. 롱분이고요. 요런 아이들에는 저희가 제 집에 감동 다육 일기에서 제가 <laughs> 여기에다가 요런 아이들에다가 을려심을 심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어떤 고객님은 이 화분도 주문을 하고 또 <laughs> 다육이를 또 을려심을 일부러 주문을 하셔가지고 <laughs> 하신 분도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에 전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 가로 길이는 약 12cm 됩니다. 그리고 세로 한번 재볼게요. 세로는 네, 22cm 나옵니다. 롱화분이죠. 22cm. 발쪽 한번 잡아볼게요. 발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남자 여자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통으로. 네, 이런 나무 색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체적으로 이렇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너무 이쁘네요. 네. 다음 71번입니다. 71번 안녕. <laughs> 네, 이 아이도 크기는 똑같아요. 색상만 다르죠? 71번의 금액은 50,000원이고요. 이렇게 초록 색깔 계열의 아이예요. 두 개 함께 잡아볼게요. 아우, 세트로 놔도 아주 멋지겠어요. 네, <laughs> 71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72번입니다. 요 화분, 네, 금액은 35,000원입니다. 가로 11.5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는 13cm 나오네요. <laughs> 또 아이들 아주 행복한 미소, 발이 이렇게 나와 있고 여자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쪽 요런 화분에도 꽃이 하나 있다면 어떨까? 아유, 정말 이뻐요. 그죠? <laughs> 다육이를 심어도 이쁘고 이런 꽃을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다음 2번, 73번 갈게요. 73번 왔어요. 네, 요 화분 꾸준한 사랑을 계속적으로 받고 있는 화분이죠. 요 화분은 수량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 네, 개당 가격 4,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황토색 계열이고요. 앞에 장미꽃일까요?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쪽 이렇게 통분인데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가 약 8.5cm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는 16.5cm 나옵니다. 그리고 색상은 옆에 이런 색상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안쪽 색상 두 가지 있으니까 저렴하면서도 난 좀 고급진 화분 원해 하면 73번에 색깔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